안녕하세요. 황수비수학 오민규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문제는 2020년 도곡중 2학년 2학기 기말고사 19번 기출문제입니다. 해당 문제 먼저 읽어보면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이고 점 M은 BC의 중점이라고 합니다. 이런 형태의 모양을 살펴볼 때 항상 먼저 확인할 건 위아래에 있는 삼각형입니다. 삼각형 BPM과 삼각형 DPA는 닮음이에요. 평행선을 사이에 두고 있기 때문에 각 DAP와 각 BMP가 엇각으로 같아지고, 마찬가지로 각 ADP와 각 MBP 역시 엇각으로 같아집니다. 이와 별개로 APD와 BPM도 맞꼭지각으로 같아지죠. 그래서 AA 닮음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길이의 비율을 보니까 AD의 길이는 BM의 길이의 2배예요. 따라서 위아래 삼각형의 닮은 비는 1대 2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러면 닮은 비에 의해서 BP 대 PD의 길이비도 1대 2라는 겁니다. 근데 B부터 D까지의 길이가 12cm라고 맨 처음 문제에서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길이에 맞춰서 PD의 길이를 비례 배분해보면 12cm의 전체 3개 중에 2개의 비율을 갖는 길이가 되겠죠. 따라서 8cm, 4번이 답이 된다는 겁니다. 여기까지 황수비수학 오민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